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히진시입니다. 오씨. 야, 답답해, 답답해. 나 일자명 할까, 다시?
아, 일자명 없어졌네, 생각해보니까?
어.
일자명 해줘.
아, 진짜로?
다시 영상.
첫 피맹 할까, 그냥?
아.
<laughs> 왜 이렇게 싫어하냐?
어머니 무지개 똥꼬. 비밀인가? <laughs> 말해버려서 미안해.
비밀이야.
<laughs> 기억이야, 무지개 똥꼬.
오늘도 삼다TV.
붙임머리 했어요. 붙임머리는 9월 돈 뷰티샵.
와, 쌤이 보고 계셔. 야, 잠깐만, 너무 못생겼는데? 오, 딱 좋아.
근데 왜 1층으로 가?
아, 이런.
예뻐요.
맞아.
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지만. 우리 지금 뭐 하러 가고 있어?
열재러 가요, 여러분.
아니, 그냥 하라고.
안녕.
화장실.
끝.
잠시 후 15분부터 약 15분간.
뭐야? 나 청소 안 했는데? 안녕. 랄라, 샬라.
아, 이게 아프대. 아프대.
오, 씨, 아프네, 아프네. <laughs> <laughs> 잘 가, 자기. 응? 안녕. <laughs> 렌즈를 사고 집에 갈 겁니다. 여러분, 렌즈도 사고 이렇게 마카롱도 사왔습니다. 진짜 집 가까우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학교랑. 이렇게 맛있는 것도 바로 사오고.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애들도 많고 재밌었어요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봬요.
아, 뭐야, 유튜브 찍어?
안녕.
나 앞머리 너무 이상한데?
안녕.
안녕.
오!